부등식 나왔다고? 어. 부등식 가보자. 부등식. 이거 하네. 근데 이게 뭐야? 그 책 들고 와야 되겠네. 책 하나 더 있었잖아. 우리 뭐였지?
절대적.
아, 그래, 그래. 졸라 어려운 거. 그지? 어, 그지? 공포에, 그지? 어. <laughs> 일단 그거 보기 전에 그거 하고 같이 좀 섞어가지고 좀 볼게. 어, 일단 뭐, 그거만 보면 너무 빡세니까. 뭐, 당연히 어려운 거고, 그건. 자, 일단, 이거 어디냐? 뭐 없냐? 없냐? 문제가 뭐야? 아이씨, 뭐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 하나 남은 거야? 요거 남은 거야, 요거?
네.
요거야? 어, 오케이. 자, 봐봐. 자, 해볼게, 한번. 어우, 씨. 자, 이제 부등식은 봐봐. 부등식 이제 우리 그 요런 거야. 예, 한 번 더 봐봐. 이렇게. <clears throat> 수학적 귀납법에, 그러니까 수학, 이 뭐야? 귀납법 이제 뭐 증명하는 건데, 그지? 증명하는 건데, 어떤 명제를 증명하는 거야. 증명하는 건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꼴로 돼 있는 등식의 증명은, 어? 등식의 증명은 일단 이런 거지. 등식이 뭐 요도 뭐 이렇게 세팅이 되고 세팅이 돼 있잖아. 좌변하고 우변에. <clears throat> 이게 뭐 1항부터 다 모든 항이 다 그렇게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 뭐 이런 게 성립하는 걸 보여라 이런 거란 말이야. 어? 근데 그때 어떻게 돼? 일단 첫 번째 n 1일 때에서 1항일 때만 이쪽 1일 때 이쪽 1일 때에서 그 두 개가 좌측하고 우측이 같은지 일단 먼저 확인을 하고, 맞지? 자, 확인을 하면 봐봐. 1을 저기다 대입, 1을 어쨌든 대입해가지고 좌우변이 똑같은 걸 확인했잖아. 어? 그럼 확인했어, 좌우. 그럼 1을 대입해서 그 좌우변이 똑같은 거 확인 딱 나왔잖아. 그럼 걔는 참이야, 거짓이야? 똑같은 게 나왔다며. 참이겠지, 당연히. 그럼 참, 자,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 참인데 완전 확정된 거야. 확정이 아니면 뭐 그럴 것 같아 이런 거야. 그 확정된 거지. 1을 딱 넣었을 때 좌우변이 같다는 게 딱 나왔잖아. 그럼 걔는 참이라고. 그러니까 참이고 완벽하게 확정된 거란 말이야. 확정됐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그럼 1일 때는 제일 첫 번째가 1이든 아니면 뭐 2부터 시작하든 뭐든 간에 제일 첫 번째는 참으로 확정이 됐단 말이야. 맞지? 어? 참으로 확정이 됐어. 그래 내가 뭐라, 너 점화식 할 때는 뭐라 그랬어? 점화식 할 때 점화가 무슨 뜻이라고? 불을 붙인다는 뜻이라 했잖아. 그래서 어떻게 양일 실로 양측 짝 이어놓고 불을 탁 붙이면 어떻게 돼? 불 탁탁 타서 그 다음 불까지 계속 붙어 나가잖아. 어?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거야. 어떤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점화식이라고 한다는데, 점화, 만약에 불 당기는 이 당기는 그 점화식이란 말이야. 그럼 그거에다가 어떻게 돼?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알면, 그럼 내가 1항을 알면 뭐로 할 수 있어?
2항을 알 수 있는 거지. 만약에 그 다음 항과 그 전 항의 관계라면 n 플러스 1항과 n항의 관계라면 내가 1항을 알고 있다면 2항도 알 수 있는 거고, 2항, 그럼 2항을 알아냈으니까 2항을 알면 3항도 알 수 있고, 3항을 알아서 4항도 알 수 있고, 5항도 알 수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가는 거잖아. 맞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근데 얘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1항은 참이라는 걸 확인했다고. 증명을 확인했다고. 어? 그런다고 우리가 어떻게 했어? n이 k일 때, 그러니까 k번째 항일 때 말이야. K 항일 때도 누가 뭐라 했냐면 성립한다고 뭐 했어? 가정하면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 얘는 아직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는 상태잖아. 그냥 성립한다고 생각하고, 어? 거기에다가 어떤 액션을 취해서 어떤 뭐 이 K 항일 때가 뭐 지금 이런 상태야. 그런 상태에서 여기다가 뭐 어떤 더하기 더하거나 빼거나 양변에 뭘 해가지고 정리를 했더니 걔 둘이가 뭐가 된다고? K 플러스 1항이 되더라 이 말이야. 뭘 액션을 취했더만, 어? 더하거나 빼든지 뭘 해가지고, 어? 양쪽이 K 플러스 1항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K항이 성립한다고 가정한 상태에서 거기서 좌우변에 뭘 똑같이 더하거나 빼면 등식은 그대로 성립하는 상황이잖아. 근데 그 등식을 정리해봤더니 K 플러스 1항이 됐다고. 그럼 그건 무슨 말이야? K항이 성립할 때 K 플러스 1항도 무조건 성립한다 이 말이 되는 거 아니야? K항이 만약에 성립한다면 K 플러스 1항도 성립한다가 되는 거지. 근데 얘 둘이 사이의 관계는 아직 완벽하게 참인 거야? 아니면 아직까지 추측인 거야? 추측인 거지. 두 K일 때 K 플러스 1, 그러니까 K일 때 그 다음 거도 성립한다고 정리만 된 거 아니야? 맞잖아. 얘 처음에 가정이었으니까. 근데 K에 1을 대입하면, 봐봐. K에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거지. 자, 근데 1은 참이야, 거짓이야? 참은 이미 확정된 거 아니야? 맞잖아. 1은. 그러면 얘는 얘가 얘 둘이 관계는 아직 가정인데 얘 둘이 관계가 참인 건 성립한 거야. 맞잖아. 근데 얘 둘이 관계는 아직 가정이야. 근데 얘 1이 들어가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참이 돼버리는데 걔가 참이 되면 반드시 또 뭐도 참이 돼야 되니까 2도 참이 돼야 돼. 맞지? 그럼 2가 참이 되면 그럼 3도 참이 돼야 되는 거야. 4가 3이 참이 돼. 4가 참이 돼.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왜 굳이 이걸 세팅한 이유는 뭐야? 얘를 확정시켜놓고 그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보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라고 사실은. 맞잖아. K번째가 성립하고 K 플러스 1은 자동적으로 성립하는 그런 구조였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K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처음에 이때 원래는 가정이었는데 1을 넣는 순간 확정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확정이 되는데 그때 얘도 무조건 되는 거니까. 그러면 1일 때 2 되고 2일 때 3 되고 3일 때 4 되니까 전부 다 확정이 되버린다는 얘기야. 됐어? 오케이? 그런 느낌이야. 자, 그러면 등식을 증명하는 데는 걔 둘이가 같은 K 항일 때 같은 상태에서 뭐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 다음 액션을 어떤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뭘 해가지고 그 다음에 딱 이걸 계산해가지고 정리를 했는데 그 두 개의 항이 K 플러스 1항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 K항과 K 플러스 1항은 언제나 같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러면 1항일 때는 확정이니까 모든 항에서 다 성립한다는 게 증명이 끝나버린 거라고. 맞잖아. 근데 부등식 증명은 두 개가 같은 거야. 부등식 증명이라는 거는 두 개 양변이 같은 거냐고. 양변이 같은 거야? 등식은 같은 거잖아. 부등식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지. 한쪽이 크다, 한쪽이 크거나 한쪽이 작다는 얘기 아니야. 그거는 어떤 네가 액션을 취했을 때 K 플러스 1항이 바로 안 나온다. 자, 얘는 어땠어? 뭔 액션, 뭘 K, 여기 양변에 뭘 더하면, 그러면은 좌변은 K 플러스 1항이 됐고, 우변도 정리하면 뭐 K 플러스 1항이 돼서 K 플러스 1항이 됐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 새끼 뭐라고? 이 새끼는 그렇게 뭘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다 했을 때, 이쪽에 한쪽은 K 플러스 1항이 될 거야. 그죠? 그렇게 작업을 했으니까. 그럼 나머지 한쪽이 K 플러스 1하고 딱 일치하지 않는 거야. 부등식은. 거기에서 부등식이 좀 어려워. 자, 봐봐. 봐봐. 내가 이게 왜 하냐면, 자, 그럼 봐봐. 등식은, 자, 다시, 다시, 다시. 등식은 좌우변이 같으면 증명이 오케이 된 거지. 같음을 증명하면 맞잖아. 자, 부등식은 만약에 크다, 이쪽이 크다 증명한다 쳐봐. 이쪽이 크다 증명한다 쳐봐. 어? 그럼 이쪽이 크다 증명하면 이쪽 봐봐. 이쪽에 있는 놈보다 이쪽에 있는 놈이 무조건 크다만 증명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같은 게 아니고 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럼 잘 봐봐. 원래 K항에서 이쪽이 이쪽보다 큰 상태라고 일단 가정하고, 어? 뭔가 등식처럼 똑같은 뭔가 액션을 취했어. 됐나, 오케이? 액션을 취했더니 얘는 K 플러스 1항이 된 거야, 좌측은. 어? 근데 액션을 취한 놈이 얘는 동그라미가 세모가 안 나오고, 뭐 하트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얘 K 플러스 1항이, K 플러스 1항이 얘는 아니었던 거야. 어? 액션 취했는데, 어? 그랬는데 우리가 이 관계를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세모라 얘 K 플러스 1항이 있을 거 아니야. 맞잖아. 어? 근데 우리 지금 얘 둘이에서 요 어떤 액션을 취했더니 요 관계가 나왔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얘의 K 플러스 1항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K 플러스 1항인 놈이 이 하트라는 놈보다 만약에 작다면 그러면 무조건 얘는 얘보다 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 맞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요 B라는 놈이 이거란 말이야 지금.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K 플러스 1항이 안 나온다니까. 등식을 할 때는 그냥 딱 하면 둘 다 K 플러스 1항이 나왔단 말이야. 작업을 하면. 어? 근데 부등식이 어떻다고? 얘가 K 플러스 1항이 안 나와. 근데 그 K 플러스 1하고 얘를 비교해보면 항상 얘가 크다고 되면 얘는 얘보다 무조건 크니까 어떻게 된 거야? K항일 때도 왼쪽이 컸는데 K 플러스 1항일 때도 여전히 왼쪽이 크다고 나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매개체가 있다는 얘기야. 됐어, 콜? 자, 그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오케이? 됐어? 어. 해볼게. <clears throat> 봐봐. 자, n이 5보다 큰 자연수부터 5보다 큰 데서부터 시작한대. 5, 6, 7, 8, 9, 10, 11, 11 이렇게 하면 1, 2, 3, 4는 어차피 취급 안 해도 된다는 얘기야. 5보다 클 때만 그렇다는 얘기야. 그때 뭐가 성립한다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2의 n승이라는 요 수열과 n제곱이라는 수열이 언제나 얘가 크다 이 말이야. 야, 여기다 1 넣어봐 누가 커? 왼쪽이 크지? 2 넣어봐 누가 커? 같아져 버려. 3 넣으면 오른쪽이 커버리지? 4 넣으면 같아져 버리지? 5부터는 무조건 왼쪽이 커진다 이 말이야. 그래서 5부터 그냥 한 거야 세팅을. 됐어? 오케이? 자, 성립. 자, 해보자 그러면. 그럼 얘에서 잠깐만. 그럼 첫 번째, 이번엔 첫 번째 항이 뭐란 얘기야? 첫 번째 항이 뭐란 얘기? 첫 번째가 뭘로 해야 되는 거야? 아니, 해놨잖아. 뭘로 해야 되는 거야? 5를 넣어야 첫 번째일 거 아니야? 맞나 이거? 됐어? 그럼 가자. 아니, 저 5 밑에 생각 안 한다니까? 하면 n이 5일 때 했나? 오케이? n이 5일 때 뭐가 돼? 얘는 언제나 성립한다. 오케이. 확정. 됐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참이라고 쓰면 돼. 알겠지? 나도 씨. 너 서술형 쓸 때는 너무 이렇게 쓰라. 아씨. 됐어? 아, 이 말도 굳이 쓰진 않아도 돼, 이 말은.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럼 이 상태야. 첫 번째, 제일 첫 번째 넘버로 쓸 때는 성립하는 상황이야. 됐나? 자, 그럼 이제 뭐 한다고? n이 얼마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됐어? 아, 그거 없어졌다. 상관없어. 그냥 내가 하면 되니까. 이렇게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얘가 성립한다고 일단 가정을 한 거야. 됐어? 자, 그럼 여기서 그 누구야? 누구야? 오늘 제일 상태에서 제일 쓰레기인 놈. 야. 마치 자기 아는 일이라는 것처럼 다 쳐다보지도 않네. 아, 나 어이가 없네. 어? 그지? 어? 어이가 없네, 내가. 처음부터 아주. 씨, 진짜 씨불라. 잠깐만. 그럼, 이거 잘 해봐. 여기 K항이잖아. 맞잖아. 그럼 좌변이 K 플러스 1항이 되려면 얼마를 곱해줘야 돼?
이게 2의 K승이 K번째 항이라고. 그럼 쟤를 K 플러스 1항이 되도록 만들려면 저기다 얼마를 곱해주면 돼? 2를 곱해주면 되잖아. 아, 너무, 너무 당연한 걸 물었나 내가? 얘에다 2를 한번 곱해주면 2의 K 플러스 1승이 되니까 K 플러스 1항이 되는 거 아니야? 자, 한다. 양변에 뭐 한다고? 얼마를? 2를 곱해준다. 됐나? 오케이? 됐어? 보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뭐가 돼? 2의 K 플러스 1. 어? K 플러스 1항이 된 거야. 맞지? 2 곱하면 2 1승이니까 K 플러스 1승 되나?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자, 요 관계는 여전히 성립한 상황 얘가 성립한다며. 맞잖아. 됐어? 똑같이 2를 곱한 거니까 맞지? 됐어? 근데 얘는 K 플러스 1항이야? 아니잖아. K 플러스 1항은 뭐야? 얘 K 플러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에 K 플러스 1항은 뭐야? 이게 K 플러스 1항이지? 맞나 이가? 자, 우변의 K 플러스 1항은 얘잖아. 좌변은 이미 나왔고 맞지? 근데 얘는 뭐야? 얘는 그럼 아까처럼 하트 같은 놈이란 말이야. A, B, 얘는 B, C 이 말이란 말이야. 됐어? 오케이? 그럼 우리는 얘가 얘보다 뭐가 하기만 하면 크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무조건 얘보다 클 수밖에 없는 거지. 얘는 그럼 얘보다도 작은데 얘보다 어떻게 더 클 수가 있어? 맞잖아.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를 뭐 한다고? 비교한다 이 말이야. 됐어? 됐어? 얘 K 플러스 1항은 얘인데, 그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2K 제곱에서 뭘 빼? K 플러스 1 제곱을 빼보는 거야. 됐나? 오케이? 자, 만약에 2K 제곱에서 K, 얘에서 얘를 뺐는데 양수가 나오면 누가 크다는 얘기야? 왼쪽이 크다는 얘기지? 맞잖아. 그래서 그거 하는 거야. 대소관계 비교 합시다. 2K 제곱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정리해 봅시다. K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 됐나? 됐지? 자, 요거 끝까지 정리해 볼게요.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1의 제곱 맞나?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나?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갑시다. 봐봐. 자, K는 뭐 이상? K는 뭐 이상이어야 돼? 5 이상이어야 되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5를 넣으면 어떻게 돼? 양수, 양수야? 6을 넣으면 당연히 양수지 뭐. 맞나 이거? 5를 넣었을 때 양수인데 뭐. 맞나 이거? 어? 그럼 얘는 지금 양수란 말이야, 양수란 말이야. K 이렇게 하면 K가 5보다 크므로 됐나? 오케이? 됐나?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은 뭐가 된다고? 양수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러므로 어때? 그러므로 2K 제곱이 누구보다 크다고? 2K 제곱이 K 플러스 1의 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나 그러면 어때? 그러면 이 k 플러스 1의 제곱 1은 누구보다? K 플러스 1의 제곱보다 당연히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얘보다 작은 새끼가 얘보다 크니까요. 그럼 당연히 얘는 얘보다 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므로 얘가 되고, 그러면 k 플러스 1 항일 때 n이 k 플러스 1 항일 때 1일 때 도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5 이상의 모든 항에서 성립하는 게 증명이 끝났다는 거야. 맞잖아요. 됐습니까? 오케이? 콜? 어. 자, 그러면 형님들 연습 좀 필요해. 이거는 너희 교과서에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거기 있는 815번을 한번 해보고 816번도 해보고 그 다음 뒤에 거 다시 한번 넘어가서 한번 더 해볼게. 자, 이거 하고 잠깐 쉬고 있어. 815, 16 둘 다 해봐.